네, 현대차 케이비 최종 청약 경쟁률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음, 에이치엠씨는 청약 건수가 오만 건 정도 들어왔죠. 아까 예상한 것보다 약간 더 들어왔고요. 경쟁률은 백이 나왔죠. 아까 백 정도 예상했는데 거의 맞았죠. 네, 삼천육백억 정도 들어왔고 비례한주에 사십일만 이천 원 정도. 균등은 십칠 점 이공 주고요. 아까 열아홉 주 정도 매장에서 조금 줄었죠. 네, 케이비는 네, 청약 건수 십사만 오천 건. 어제 십오만 건 예상했고 아까 십오 시에 십사만 건 예상했는데 딱 평균이네요. 네, 오 점 일육 주 다섯 주씩 배정이 될 테고 비례한주는 백육십삼만 이천 원. 뭐 일억당 청약이 네, 한 육십 주, 육십 주, 육십일 주죠. 비례가 육십일 주. 그러면 십이만, 십이만 이천 원이 네, 배정이 될 테고, 음, 현대차는 네, 한 사십팔만 원 정도 네, 배정인 걸로 보이죠. 일억당 비례 균등 빼고요. 어, 그럼 사 배수죠. 사 배수나 받을 수가 있는데, 어, 세 개가 동시 상장이고 단독 상장이고, 에이치엠씨는 이천백삼십 원 정도 네, 비례한 분들 그러면은 네, 익절이죠. 케이비는 한 이천오백 원 돼야 되죠. 네, 계산상으로 수학같이 네, 이렇게 계산상으로 <laughs> 되면은 투자가 잘 될 텐데 꼭 간단한 보장이 없기 때문에 백사십억, 백이십억이죠. 뭐 일단은 뭐, 네, 어쩔 수 없이 계산상 그렇기 때문에 네 배나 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에이치엠씨에 갖고 잘 해줄 거라고, 음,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서 네, 절대 선음 자금까지 넣고요. 마이너스 통장까지 써가지고 넣는데, 어, 내일 뭐 환불 들어오니까 내일 뭐 상환하면 되고, 그러면 실제로는 파킹 통장 한 삼 일 이자다, 이틀 이자가 아니라 파킹 통장 삼 일 이자다, 일억당 삼만 원 정도다. 네, 그렇게 생각하고 네, 청약을 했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